여러분들 반가워요. 오늘은 날개 달린 고스트만 모아서 날개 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덱을 짜봤는데요. 날개가 달린 고스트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샌드맨, 날개짓을 하고 있죠. 지하국대적, 큰 날개, 거의 뭐 어둠의 날개고, 추파카브라, 빨간 날개, 바알제붑, 곤충이죠? 어우, 되게 날개짓이 빨라요. 림사이코스, 바알제붑하고 똑같이 곤충, 나방 계열이죠? 날개. 스큐트, 꿀벌, 고스트, 날개가 굉장히 조그마네요. 우사첩, 박쥐 같은 날개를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루다, 누가 봐도 날개 달려있죠. 스킬은 신비 스킬로 해볼게요. 게임 시작! 바알제붑, 림사이코스, 스큐트, 우사첩. 시작하자마자 바알제붑 내주고, 그 다음에 좀 기다리자. 어떤 게 나올까? 상대방은 아직, 뭐 나왔다. 이거, 아, 벼쑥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야적이도 나왔네요. 우사첩으로 이쯤에 낼 준비하고, 지금이야! 내주고, 오, 가운데 없앴네. 소환의식, 그 다음 림사이코스, 빠세, 지옥불, 좋아. 아주 좋아. 오, 좋고. 가운데가 진짜 야적이라 한번 죽여주고, 그 다음에 추파카브라 내자. 지금이야! 때려. 오케이. 스큐트까지. 양갱이를 뚜시, 따시 죽이고, 응급치료, 소환의식까지. 그 다음에 지하국대적, 거대한 날개를 가지고 있죠. 가자! 우리 지국이 형. 오, 타워 하나 부셨고, 그 다음에, 야, 샌드맨 한번 써보자. 샌드맨을 진짜 안 쓴 지 오래됐거든요? 진짜 뭔가 느낌 이상하네. 오랜만에 쓰니까. 두 번째 타워까지 부셔주고, 오케이. 낙내. 가루다가 굉장히 세거든요. 가루다까지 내줘야지. 안돼, 죽지마. 죽었네, 가루다. 지하국대적, 고고! 뽕. 우사첩. 고! 야, 진짜 파괴력이 장난 아니에요. 지하국대적. 자, 이렇게 해서 3타워로 이겼네요. 두 번째 게임에서는 금비 스킬로 게임 해볼게요. 두 번째 게임 시작. 우사첩, 샌드맨, 스큐트, 발제부. 스큐트 가자, 꿀벌 친구들. 그 다음에 그렇다면 우사첩으로 발제부 선택도 없애주죠. 이러면 공격도 못하고 죽죠. 한 마리는 죽겠다. 두 마리 죽네. 괜찮아. 그 다음 샌드맨으로 밀어. 밀고 밀고. 좋아 좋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막지? 아, 요 놈을 어떻게 막을까? 일단 림사이코스 내줄게요. 시간 좀 끌었다가 스킬로 잡아야겠다. 그게 최선일 것 같은데. 아, 코스트가 너무 높은데? 얼어! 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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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 제발, 시간 좀 주세요. 제발, 타워 터지기 전에 소환. 죽어! 그 다음에 바로 훔쳐. 뭐야. 아, 혈안기 훔쳤구나. 만티코어 훔칠 줄 알았는데 혈안기 훔쳤네요. 아, 그렇다면은 우사첩을 내야 돼. 그래야지 공격을 잘 못하죠. 지금까지 게임이 잘 풀리고 있어요. 힐을 지금 주자! 죽기 전에 내주고, 오호, 거참. 타워가 또 하나 터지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타워도 터질 것 같은데, 일단, 그 다음 슈퍼카브라. 이렇게 환마기를 써서 이동을 했겠다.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저한테는 샌드맨이 있으니까. 다가와. 좀 더, 좀 더 와. 때리기 전에 날려버려. <laughs> 타워 터질 뻔했네. 우사첩. 오. 좋고, 힐. 만티코어 훔치고, 야, 이분 계속 라바나부 소환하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지하국대적 소환해야겠죠? 저거 하나 그냥 포기하죠. 포기하고 어차피 이겼으니까. 3, 2, 1. 타워 두 개로 끝냈네요. 와, 이 덱 되게 좋은데요? 시청자분이 해보라고 하셔서 해봤는데 의외로 대전에서 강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른 재밌는 덱 알고 계시는 분은 댓글에 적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